지금 요한복음에서 기록했을까? 예. 이제는 창세기 1장, 2장, 3장, 4장 지났습니다. 창세기 1장, 2장, 3장, 4장 상당히 중요하죠. 이게 성경 이제 4장에서 예배 시작하는 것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1장, 2장, 3장, 4장이 요한복음 1장, 2장, 3장, 4장까지예요. 그러고 나서 지금 출애굽기로 넘어갑니다. 출애굽기는 간단히 얘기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율법이에요. 이제는 율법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것이 제일 첫 번째 나온 게 뭐예요? 안식. 네. 그래서 1계명, 2계명, 3계명까지는 하나님의 형상 만들지 말라는 얘기죠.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예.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하는 1계명부터 3계명까지인데 4계명에 뭐예요? 안식일을 지켜야 해요. 이 하나님이 이 안식일을 지금 그 대표로 지금 들어서 안식은 왜 어떻게 오느냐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안식일의 주이신 예수님이 사도 요한은 지금 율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안식일을 비유로 들어서 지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자꾸 얘기가 나온 거예요. 지금 끝까지도 모세가 율법이기 때문에 니들이 율법을 진정으로 깨달았다고 하면은 너희들이 나를 알았지 않느냐. 다시 말하면 율법을 올바르게 너희들이 성경을 연구했지만 이해를 했다고 하면 너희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나를 만나주지 않았겠느냐 그 얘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증거에 대해서 나는 이런 이런 증거를 메시아임을 증거하는 것이 그 다음 절이죠. 19절부터 쭉 나와가지고 이 30절이죠. 30절부터 증언, 증언하면서 세례 요한의 증언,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 일의 증거, 또 하나님이 직접 친히 증거하는 거, 또 성경에 대해서 나는 증거했다. 이런데도 믿지 못하겠느냐 이 얘기요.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 구약서도 6개 했는데 그래도 믿지 못한다고 하면 더 이상 증거할 방법이 하나님도 없대요.
하나님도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다 보여줬잖아요. 성경이 계속 완전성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구약서부터 전부 다 예수가 누구라는 거 다 증거했는데, 너희들이 성경 계속 줬는데 성경에서 예수는 발견 못하고 맨날 우리는 뭐예요? 복만 발견해, 복만. 그래서 못 만나요, 예수를. 누구처럼, 얘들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거는 첫째 잘못된 게 제사장들이에요. 지금 목사님들이 잘못 가르치고 그것만 또 주장했기 때문에 누굴 못 만나요? 예수를 못 만나요. 예수를 못 만난다는 의미는 하나님도 올바로 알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도 생각하기에 그래요. 더 이상 어떻게 예수를 증거하는 방법이 있어요? 죽었다가 살아나야 되나? 그래서 믿음으로만이 뭐예요? 예. 믿음으로만이 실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믿으라고 이걸 보고 그렇게 증거했어요, 여지껏. 결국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아, 더 이상 증거할 거 없는데 뭐냐? 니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구나. 이걸 결정 내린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말씀을 통해서 이게 뭐예요? 믿음이 불어나게 돼요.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 이런 분이었구나. 예수님의 이게 십자가가 이렇게 큰 의미가 있구나 하고 내가 깨닫고 그 앞으로 올 텐데, 결국에는 그렇게 증언했음에도, 증거를 그렇게 남겨놨음에도 네가 안 오는 이유는 네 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없다고 지금 결론 내렸다는 얘기예요. 말씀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 배울 때 항상 주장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말씀 안 들어갑니다. 하고 탁살로 얘기해요. 저는 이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입에서 나온 말씀이 한 톨도 이해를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것 때문에 와서 앉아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말씀 들으나 말하죠 뭐. 그냥 집에서 대강 보고, 뭐 이해해도 그렇고 안 해도 그렇고 뭐 그냥 목사 얘기나 듣고 하면 되는 거지 뭐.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 알고 싶은 마음이 더 간절하게 해서 목사님 말씀 가지고 뭐 충족이 안 되죠. 일주일에 한 번 가가지고 뭐 20분, 30분 듣는 거 가지고 충족이 안 되니까 뭐요. 예, 알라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해를 못 해죠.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이 사마리아 여자처럼 만나게 된다는 얘기죠. 예, 왜? 생명 자체는 귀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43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내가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여기 했구나. 자, 6장입니다. 이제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예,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자, 여기까지요. 자, 그들이 뭐 때문에 따라왔어요? 표적 보고 또 따라왔어요. 우리 절대 표적 보고 따라가면 안 돼요. 거짓 선지자도 표적 많이 부린다고 그러죠. 사실은 거짓 선지자가 표적을 더 많이 부려요. 네. 왜 진리에서 왜곡시키는 방법이 그 방법이니까. 인간은 뭐예요? 제일 약한 게 뭐예요? 표적이에요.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지 말라는 거예요. 네. 자, 여기는 지금 4절입니다. 마침 유대인 명절이 유월절이 가까웠다 그래요. 자, 처음에는 지금 예, 정리돼야 돼요. 5장에서는 뭐예요? 안식일. 자, 6장에서는 지금 뭐 얘기 나와요? 유월절. 이제 지금부터 뭐 하려고요? 절기에 따라서 예수를 증거하려고 해요. 참 중요합니다. 구약을 다 푸는 거예요, 이게요. 유월절 어린 양을 오셨죠? 그러니까 유월절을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임을 지금 증거합니다. 자, 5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했다 그래요. 예, 빌립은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뭐예요? 표적. 예, 절대로 모르죠. 그러니까 시험하고자 하는 것은, 예, 어떻게 할 것을 아시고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 떡이 부족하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하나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이가 얼마나 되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 사람들을 앉게 하라 하시니 그것이 잔디가 많은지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예. 이거 문자로 보면 큰일 나는 거예요. 문자로 보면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문자로 보죠, 지금. 문자로 보면 어떤 의미예요? 돌이 떡이 되는 거예요. 사단이 예수님한테 광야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돌이 떡이 되라고. 지금 예수님이 지금 뭐로 만들었어요? 돌이 떡을 만들었어요, 지금. 하늘에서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하늘에 축사하고 했더니 뭐야? 하늘에서 5,000명이 먹고도 남고 12광주에 남았던 뭐예요? 돌이 떡이 된 거죠.
그게 문자로 해석하면 누구 조종받아요? 사단 조종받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신약에서 제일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마태복음 4장이에요. 그래서요. 그거 조심하라고 기록된 거예요. 돌이 떡이 되는 예수 증거하면 안 되고 높은 데서 떨어져도 다치지 않는 예수님 증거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증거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4장에 딱 박혀 있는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4장에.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보는 거예요. 못 보고 맨날도 뭐예요? 사단이 원하는 것을 자꾸, 예? 목사 입에서 자꾸 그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누가하고 똑같이. 그래서 문자를 보면 뭐예요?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 떨어지기는. 하늘에서 떨어진 사건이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오병이어 때 오병이어가 온 나라가 다 힘들었잖아요. 11조하고 오병이어가 두 가지가 제일 큰 문제예요. 11조 내면 뭐예요? 복 받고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여기는 그 기적을 얘기한 게 아니죠. 보리떡 5개가 정말 보잘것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누가 나와요? 어린아이가 나와요. 힘이 없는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뭐예요? 그 당시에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능력으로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애예요. 그럼 얘가 지금 고기를 두 마리 가져간 것은 갈릴리 호숫가에 어부들이 잡고 상품 가치가 없는 거 버리는 거 주신 거예요, 지금요. 버림받은 예수님의 예표예요, 여러분이 이게. 보리떡 5개가 뭐예요? 나귀 타고 오신 예수님의 예표예요. 구약에서는 조각목으로 만든 법궤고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지금 비유죠. 예수님이 진짜 버림받았죠? 물고기 두 마리처럼 유대인들한테 버림받았죠? 또 뭐예요? 보리떡 5개에서 보잘것없고 하찮은 모습으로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나타나셨죠? 그렇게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한테 어떻게 해요? 바쳤더니요. 하나님께 바쳤죠? 바쳤더니 그 하늘에서 뭐가 떨어졌어 지금? 생명의 떡이죠. 생명의 떡이 5,000명을 넘기고도 지금 12광주리가 은혜가 넘쳤죠. 여기 다시 하면 12절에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한 톨도 버려지지 않아요. 예? 떡을 먹다 남으면 버려도 돼요. 근데 이 떡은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이 떡을 먹는 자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그럴 때 버리면 안 됩니다.
그 12광주리가 남는데 이 12광주리가 12사도에 통해서 사도행전에서요. 이 생명의 떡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이죠. 죽지 않으면 생명의 떡이 안 되니까요. 그걸 십자가를 가지고 12사도가 이방인에게 전해죠. 이게 12광주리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이방인한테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14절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뭘 보고 선지자라고 그래요? 표적. 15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무엇 삼으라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도망가셨어. 그렇다고 하면 목사님이 이 설교 지금 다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 기적이죠. 하늘에서 그냥 뭐요? 작은 거 갖다가 하나님한테 바치면 그냥 뭐요? 여기 문자대로 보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데 그것까지는 좋아. 근데 예수는 어디로 가요? 예수는 십자가 안에 나타나야 돼요. 근데 예수는 어디로 가요? 지금 산으로 갔어요. 그러면은 이 설교가 예수님 만나게 하는 설교냐 하는 얘기요. 아니죠. 목사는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해야만이 그들이 구원받습니다. 근데 이런 설교를 하면은 예수님 못 만나요. 예수님 지금 산으로 가신 걸 여러분 여기 분명히 보셔야 돼요. 뒤에서 사단이 조종하는 것도 못 알아요. 이 정말로 정신 바짝 차려야 되거든요. 내 말이 진짜 하나님 뜻대로 전하는 말씀인지 아니면 사단이 뒤에서 조종하는지 그거 알아야 되는데 그것도 몰라요. 분별도 안 돼요. 무조건 뭐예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요. 붙이기 위해서 뭐예요? 돈이나 잔뜩 긁어 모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몸은 기대해주고 말는 목사 봤어요? 나도 많이 나왔지만 안 되는 거예요. 설교 잘못했다는 거예요. 여기 뭐 강조하려고 그래요?
생명의 떡. 예수님이 보리떡같이 물고기 두 마리 버림받은 그분이 하늘에서 바쳤죠? 그랬더니 거기서 뭐가 내려왔어요? 생명의 떡이 내려와서 유대인들도 먹고 그 생명의 떡이 이방인한테 가서 많은 백성이 살려서 우리도 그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을 먹으면서 우리도 지금 살아났죠? 네. 그 얘기 하는 건데 우리는 그 얘기 안 하거든요. 심각하죠? 여러분, 저 이 설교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지금도 이 설교는 큰 데에서 몇 수천 명, 수만 명 앉혀놓고 이 설교합니다. 그 많은 성도들이 뭘 바라고 있을까요? 십자가에 박히신 예수를 아는가요? 그건 교리로 아는 거예요. 마음으로, 마음은요, 예수를 통해서 부자 되겠구나 하고 그 생각하고 앉아있어요, 다요. 진정 예수를 만나는 그 설교가 아니죠. 사단한테 넘어갔죠. 넘어간 겁니다. 마태복음 4장 갖다 대면 넘어간 겁니다. 돌이 떡이 되는 예수님을 선전하고 있죠. 자, 16절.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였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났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두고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예. 자, 뭐가 나왔어요 지금요? 예, 파도가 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가버나움으로 건너가는데 예수는 산으로 올라갔고 이제 제자 훈련이죠. 그들이 가는데 배가 뒤집힐 정도로 지금 심한 파도가 쳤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바다 위로 걸읍니다. 이 바다 위로 걸은 게 이게 신적 존재예요. 인간 절대 걸을 수 없죠. 바다 위로 걸어서. 네. 갔더니 두려워했죠, 그들은. 그랬더니 뭐야, 내니 두려워하지 말래. 나 누구다? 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다. 다시 말하면 나 스스로 있는 자다. 바다도 내가 창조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바다에 잠잠하라 하면 왜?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예수님 창조한 거거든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바다에 잠잠을 하면 잠잠한 거예요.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다고 하면 나 왜 이 사건이 나왔느냐? 나가 누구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예수님이 십자가가 내 안에 들으면 하나님이 거기 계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 형상 없어요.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안 계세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과 말씀이 함께 계셨는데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냐. 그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 따로 있고 하나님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 십자가 하나님 만나려면 어디 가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역할이죠. 역할을 하나님 계획하시고 예수님 완성하고 이런 구분을 하지만 그러나 뭐예요? 한 분이시다. 성령도 예수님이고 성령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성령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22절 보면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어요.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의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죠. 우리가 거기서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 갔어요. 무엇 때문에? 표적 때문에. 표적 때문에 못 타고 왔어요. 죽으라고 갔죠. 배 타고. 우리 얼마나 열심히 다니는지 몰라요. 예. 파도가 치든 말든 뭐 뒤지든 말든 먹는 거에 대해서 팔자고 치려고. 예? 이렇게 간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니 25절 바다 건너편에 만났죠? 랍비 언제 여기 오셨나니까 반갑죠. 왜? 오병이어 기적 봤잖아요. 돌이 떡이 되는 기적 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반가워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언제 여기 오셨어요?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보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이 표적을 여기 표적은 틀려요. 이 표적은 생명의 떡의 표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신 나를 모르고 니들 뭐예요? 먹는 거 이거 보고 오지 않았냐 아니에요. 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들은 썩을 양식 때문에 왔죠.
베드로전서에서 1장 23절에 썩어질 씨로 아니되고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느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 이 썩을 씨는 그 율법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은 어차피 썩어질 씨예요. 근데 썩지 아니한 씨? 그거는 예, 율법이 아닌 복음이에요. 같은 말씀이지만 복음의 말씀과 율법의 말씀 틀려요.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 인치신 자니라. 자, 중요합니다, 이제는. 자, 지금 유월절 어린 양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이라는 건 어린 양이 죽는 거죠. 어린 양이 죽는 유월절 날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킨 걸 왜 생각 못하냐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6장 몇 절에 지금 4절에 뭐라고 했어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에 가까우니라. 유월절날 예수님이 어린 양이 죽는 날이죠. 다시 말하면 유월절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나서 이제 뭐가 떨어져요? 생명의 떡. 그거 표적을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그 표적은 얘기 안 하고 맨날 뭐예요? 먹는 떡만 맨날 얘기합니다. 썩어질 씨 자꾸 얘기하잖아요, 우리요. 지금 썩어질 씨가 뭔지 아세요, 이게? 썩지 않은 양식은 뭐고 썩어질 씨는 뭐예요? 우리는 뭐 구하고 있어요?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썩어질 씨 구하고 있다니까요. 나한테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 한 방에 뭐야, 펑 내고 좀 터지지 않을까? <laughs> 그 믿음이에요? 그건 신앙 아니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한 방에 좀 놀라려면 열심히 일하시라. 하다 보면 재주 좋아서 복권에 한번 당첨될 줄 알아? 그것도 하나님 했다고 그러지 마. 많은 간증이 있고 하나님 해줬다고 하지만 그건 그 사람들 생각이고 성경적인 것에 그 간증이 성경하고 적합하냐 안 하냐는 판단해줘야 돼요. 3차원 세계를 갔던 뭐 입신을 해서 뭐 4차원 세계를 갔던 성경적으로 판단돼야 된다고요. 어떤 내용을 어떻게 갔는지는 성경적으로 판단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서 계시 받은 것도 그것이 다 성경 아니에요. 계시 받은 것도 성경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계시 안 받아요? 종인데? 근데 저한테 사단이 안 들어올까요? 들어와요.
목회자 하나 무너뜨리는 건 간단하니까요. 그런데 나한테 계시가 기도했는데 응답했어요. 근데 저는 뭐 가지고 판단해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하신 게 성경적인 하나님의 일과 예수님의 일과 구원의 일치가 맞느냐예요. 그거 안 맞으면 평안 라프르키면 당장 물러가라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당장 물러가라예요. 그러면 뭐 싹 없어지죠. 근데 우리는 내가 기도해서 계시 받은 건 전부 다 성령께서 하나님이 주신 거로 다 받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단도 나한테 얘기하고 하나님도 나한테 얘기하죠. 내가 말씀에 딱 서 있으면 구별이 딱 돼버려요. 아셨어요? 그래서 아닌 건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 가지고 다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심각한 거죠? 자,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6장 4절에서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하고서 뭐 일으키는 거예요? 오병이요. 유월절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럼? 유월절날 하늘에서 뭐 내려왔어요? 아니면 유월절날 구약에서 양을 죽였어요. 유월절날 양 죽였죠? 1월 14일 날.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애굽에서 탈출했죠? 그럼 유월절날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유월절 이거는 아무 상관없이 문맥을 안 보는 거예요, 문맥. 그게 문자로만 보고서 이게 뭐라 해야 돼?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와요, 진짜. 정말 싫다니까? 기독교 안에 들어오면 싫어요, 진짜로요. 이렇게 타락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 듣는 여러분이 이거 잡아줘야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온 나라가 그렇고 온 교회가 그래도 말씀 기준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이게 진리거든요. 그 사람들이 진리가 아니에요. 뭐가 원로가 기준적이에요? 기준이에요. 뭐가 기준이 돼야 돼요? 말씀 기준이 돼야 돼요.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그리고 하나 더. 그러면 지금 27절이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하여, 이 양식은 너희에게, 이게 생명의 떡이죠. 예? 자, 32절이에요. 28절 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 일을 하리까? 제자들이 물었죠. 그랬더니 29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다. 이거 중요합니다. 잊어먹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를 믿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이고. 그럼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 일 다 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냥 단순하게 예수가 아니고 예수 하면 뭐예요? 십자가. 그럼 십자가 의미 뭔데? 나를 대신해서 죽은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 전체는 죄사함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죄사함 받기 전에 뭘 알아야 거예요? 사랑 알아야 거예요. 내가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요. 그거 제발 잊어먹지 말아요. 세상을 사랑하사 뭘 줬다? 예수 줬다. 그냥 주지 않았다고요. 먼저 사랑이 먼저예요. 그거 알아라는 거예요. 그거 알아야 예수를 올바르게 만나고 그거 알아야 우리가 거듭난다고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 설명했어요. 자, 그랬더니 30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으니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뭐 기억하고 있어요? 광야에서 출애굽 때 모세가 뭐 줬어요? 만나. 자, 그들은 뭐 했어요 지금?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이 만나를 먹었는데 예수께서 이제 딱 잘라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하면서 두 번 강조합니다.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 줬다 그래요. 참떡 뭐예요? 참. 이건 뭐예요? 비유라는 거예요. 이거 비유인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줬는데 이건 비유고 이제는 뭘 준다? 참떡. 그것이 뭐다? 생명의 떡. 자, 그 33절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그들이